야고보서 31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7절부터 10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지금까지 차별과 위선을 일삼는 자들을 향해 엄중하게 경고했던 야고보 사도가 7절에서는 교회 공동체에 속한 모든 신자를 향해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하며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모든 교우들을 향한 것으로서 어느 누구에게도 예외를 두지 않았는데, 심지어 교회 내에서 유세를 떨었던 권력자들과 부자들도 예외일 수 없었어요. 아니, 어쩌면 야고보의 이 명령은 부자와 권력자들에게 더 큰 부담과 거리낌을 안겨줬을 테죠. 왜냐하면 그들은 내 위에 아무도 없다 하고 생각하며 오만방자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하나님의 권위조차 무시하면서 교회 안에서 제멋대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신앙생활을 한답시고 경건한 체하며 유세를 떨기는 했겠지만 정작 그 신앙은 제 이익을 위해 행하는 요식 행위에 불과했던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그런 자들을 향해서도 교회 안에서 남들 위에 군림할 권리가 너희에게는 하나도 없고 오히려 너희도 하나님의 권위 아래 복종해야 할 죄인임을 명심하라 하고 선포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야고보 사도는 부자들과 권력자들의 교만한 태도를 단지 인격의 수준이나 도덕의 문제로 한정하여 바라보지 않고 신학적이자 영적인 문제와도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피력하고 있는데, 그런 이유로 그는 하나님께 복종하라 하는 명령에 이어 마귀를 대적하라 하는 명령을 덧붙였던 것입니다. 자, 이쯤에서 주목할 점은 야고보는 같은 뜻을 지닌 말을 다른 식으로 표현하여 여러 번 본문에서 반복했는데, 죄인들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 바로 거기에 해당하는 어구이고, 그것은 교회 안에서 가난한 형제들을 차별하는 작자들을 일컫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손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하는 명령은 교회 공동체에 속한 모든 신자를 향한 교훈이기도 하지만 다른 누구보다 부자들과 권력자들이 먼저 듣고 적용해야 할 명령이었던 셈이죠. 당연합니다. 그들이 믿음의 공동체를 쥐고 흔들면서 물의를 일으킨 원흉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하고 요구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가 심각하게 병들고 망가진 상태인데 어떻게 즐거워하며 웃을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그 지경에 이르러 몸살을 앓고 있는데 어찌 감사일기나 쓰고 앉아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도 교회를 아끼고 신자들을 사랑하는 야고보의 진심을 엿볼 수 있어요. 그는 차별을 조장하는 박쥐 같은 신자들과 오만방자하기 일수인 부자들을 가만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애끓는 심정으로 회개를 촉구함과 동시에 바른 교훈과 복음의 정신을 온전히 가르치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런 작자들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바랐기 때문이죠. 따라서 진정으로 존귀하게 여김을 받고 높아지기를 원한다면 그리스도인은 최소한 돈과 힘 따위를 내세워 군림하는 짓은 금해야 마땅합니다. 오히려 주 앞에 자신을 낮추고 겸손할 때 비로소 존귀한 사람으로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높은 보좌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방법은 저 스스로 낮추고 겸손히 은혜를 더욱 의지하는 것이죠. 골짜기는 메워지고 산은 낮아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서로 마주보고 눈높이를 맞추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다 함께 누리는 곳, 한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동등한 자녀로 서로 존중하는 곳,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